중국을 배우기 위해서 투자한 금액이 지금 한 50억 정도 됩니다. 50억 들여서 배운 이 중국 시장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쉐어하고 싶습니다. 50억이 왜 50억이냐? 제가 2007년부터 12년간 중국을 배우기 위해서 투자한 금액이 50억 정도 됩니다. 왜 중국에서 아직도 화장품인가? 또는 왜 화장품은 중국인가? 제가 봤을 때 화장품 시장은 중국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요. 홍콩이나 미국이나 한국이나 또는 일본이 1년에 1인당 화장품을 소비하는 금액이 US 달러로 보통 한 250불에서 290불까지 됩니다. 전 세계에서 이 여자들 화장품을 쓰는 평균이 59불 정도 됩니다. 중국은 아직 평균이 40불도 안 됐어요. 왜? 인구가 하도 많고 또 여자들이 아직 화장을 상급성 상급성 가면 아직까지 화장을 시작도 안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이 800억 달러의 시장이고 중국이 두 번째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화장품 시장은 중국은 시작도 안 됐다. 그래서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기회가 있다. 왜 우리는 중국 시장을 공략을 못하는가? 첫 번째, 너무 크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, 중국이 너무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. 너무 빠르니까 최신 정보를 획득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서 뒤처지는 거예요. 세 번째, 유통구조가 한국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. 실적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가 중국입니다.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모여서 공부해야 된다. CEO가 배우지 않고는 의사결정을 할 수 없어요. 징동하고 타오바오 이 두 개밖에 모르고 어디에 팔아야 될지를 모르고 공급가를 얼마에 줘야 될지를 모르는 CEO와 임원이 어떻게 중국 시장을 공략할 수 있겠습니까? 이 사관학교는 중국 담당자를 키워내는 학교가 아닙니다. 우리 CEO와 임원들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이 노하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. 실전 사업하는 사장님들이 들려주는 수십 년간의 중국 비즈니스의 노하우입니다. 그분들의 수십 년 된 노하우를 12시간 만에 강의하고 또 매달 한 번의 조찬 모임, 전문가들 모셔갖고 그래서 12번의 조찬 모임을 통해서 네트워킹을 해서 활약할 수 있는 기본 토대를 이 사관학교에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.